이 스파인 코렉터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운동 방법 지금부터 강사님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저희 아까 골반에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하체부터 조금씩 풀어볼게요.
네.
자, 우리 왼쪽 다리를 여기 엣지 부분에 정확하게 뒤꿈치 붙여서 한번 올려볼 거예요.
붙일까요? 네.
네, 맞아요. 우리가 또 좋은 게 이 엣지와 아치의 각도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발목의 가동성이 안 나오셔서 운동을 잘 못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줘서 스트레칭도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반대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실 거예요.
네.
그리고 양손 천천히 아치 부분 또는 이렇게 스틱을 살짝 잡아볼게요. 네, 안 닿으실 수도 있지만 최대한 손끝이라도 대시면 되고요.
스트레칭 맞는 거죠?
자, 보시면 이렇게 골반이 살짝 틀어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동작을 하시면 정확하지가 않고 조금 더 골반을 닫아서 내 양쪽 골반 정렬을 맞춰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척추를 길게 펴주신다고 생각을 해보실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척추의 가동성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우리 뭐가 우리 이쪽 다리가 <laughs> 이거 펴주셔야 돼.
안 돼!
자, 안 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다리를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구부렸다가 bend, stretch, bend, stretch를 하면서 우리가 굳어있던 하체의 근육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조금 더 다리가 가벼워지는 마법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반대쪽도 해볼게요.
선생님 이거 스트레칭 맞는 거죠?
자, 스트레칭입니다. 땀이 나기 시작하실 거예요. 네.
머리 묶을 걸 그랬어요.
<laughs> 자, 무릎 먼저 펴고 그 다음 손 살짝 잡아볼게요. 반대쪽 무릎은 구부려 주시고 여기 무릎을 구부리셔야 돼요. 그렇죠. 자, 잡아볼게요. 살짝 아치 부분에 손 올리셔도 돼요.
너무 멀어.
여기 높다면 이쪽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무릎, 네, 무릎 펴볼게요. 무릎, 무릎. 그렇죠. 자, 반대쪽 무릎 더 구부리시고 맞아요. 골반, 허리.
여기 무릎 안쪽이 네.
엄청 당기시죠. 자, 우리 하체 부분에서 이쪽 독소 배출해주는 부분.
근데 시원해요.
그럼요. 하루 종일 앉아 있으시고 우리 회사에서 업무 보시는 분들 밤 되면 다리 부종 진짜 심하시잖아요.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시면 종아리 라인부터 허벅지까지 날씬하게 좀 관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천천히 일어나 보시고, 자, 이번엔 우리 방금 이렇게 뒤쪽을 관리했다면 약간 엉덩이 쪽 한번 풀어볼게요.
네. 네. 중요해요.
네, 여기 한번 앉아보실까요? 이쪽 보시고.
네. 이쪽으로 앉아서
네.
우리가 또 하체의 피로도를 높이는 근육이에요. 이 엉덩이 쪽 부분이라고 할게요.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구부려서 올려주실 거예요.
네. 시작됐나요?
네, 시작됐습니다.
네, 스트레칭인 거죠, 계속 선생님?
네, 맞아요.
네.
자, 반대쪽 발바닥은 꽉 바닥에 눌러주시고, 이때 중요한 건 양쪽 엉덩이도 아치 부분에 정확하게 눌러 있어야 된다는 점.
네.
그 상태에서 허벅지 사이로 양손 쭉 집어넣어 볼게요.
안쪽으로?
네, 상체 숙여주시면서.
네.
자, 힘을 완전히 빼셔도 괜찮지만 여기서 엉덩이 꽉 붙이고 허리를 조금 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자, 척추 조금만 더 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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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조금 더 허리를, 척추를 정확하게 펴주시면, 네, 훨씬 더 그 엉덩이 쪽에 이상근이 스트레칭 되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밀듯이요? 이해했어요.
자, 그럼 우리 하체 피로도 마찬가지.
네.
아까 말씀하셨던 골반 또 중요하지만 골반 안쪽부터 잘 잡아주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런 근육, 불필요한 근육들은 조금 이완시켜 주시고 반대쪽 다리도 한번 꼬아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감독님 중간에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쭉 내려가셔서 허리도 한번 펴주세요.
네. 허리 펴고 쭉 밀듯이 내려가는 건가요?
그렇죠. 네, 밀듯이. 맞아요.
네.
자, 이렇게 펴주시면서 내가 어디 근육이 지금 스트레칭 되고 있는지 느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조금 더 뭔가 뻑뻑한 느낌이 드는데요?
맞아요. 아까 제가 리허설 때도 좀 말씀드렸지만 오른쪽 다리가 살짝 <laughs> 엉덩이 골반 라인이 장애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장애가 있나 봅니다. 다리를 많이 꼬아도 이럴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맞아요. 우리가 평소에 바른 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네, 천천히 다리 풀어서 내려오실게요.
네.
잘하셨어요. 자, 일어나신 다음, 자, 이번엔 전신 스트레칭.
네. 저보고 힘내라고 <laughs> 지금 댓글에 <laughs> 보는 내가 아파요.
<laughs> 보는 내가 아파요. 자, 여러분, 아프지만 하셔야 됩니다.
알면 됐어. 알면 됐어.
우리 건강을 위해서.
그럼요.
자, 이번엔 전신 스트레칭 해볼 거예요.
네.
양손바닥 아치 위에 손바닥 대주시고요. 다리는 조금 뒤로 갈게요. 그리고 11자.
뒤로. 네.
네. 자, 이 상태 우리 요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운독 자세인데, 매트에서 하면 높이가 잘 안 되셔서 스트레칭보다는 버티는 게 힘이 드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위치를 좀 조정을 해서 높이 조정을 했고요.
네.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아치를 밀어낸다고 생각하시면서 중심을 다리 쪽으로 보낼 거예요. 이때 어깨와 가슴이 바닥 쪽으로 내려가실 거고요. 꼬리뼈부터 손바닥까지 사선을 만들어 주시면 되시는데, 우리가 아마 등이 잘 안 펴지실 거예요.
근데 꾸준히 스트레칭 하시다 보면 이 등이 완전히 펴지실 날이 오실 겁니다. 자, 지금 어깨, 가슴 스트레칭 되고 있고요. 다리 뒤쪽도 스트레칭 되고 있나요?
네, 전 어떤가요, 지금?
아직 안 됐어요. <laughs> 네, 하시다 보면 될 거예요.
<laughs> 아직 아닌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 동작은 살짝 앞으로 중심 이동하셨다가 다시 뒤로 보내면서 내려갈 거예요.
네.
이때 꼬리뼈를 조금 더 천장 쪽으로 끌어올려주는 느낌, 가슴은 더 바닥 쪽으로 눌러주는 느낌.
아, 네. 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오기 시작했어요.
네, 호흡 마시고 꼬리뼈를 더 위쪽으로 올리면서 후.
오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몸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 5회에서 10회 정도는 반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그대로 일어나 볼게요.
아니, 하체가 엄청 지금 여기서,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막 처음엔 저릿저릿하더니 나중에는 좀 이제는 좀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가볍죠? <laughs> 맞아요. 아픈데 그게 정말 신기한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스트레칭은 할 땐 괴롭지만 하고 나면 정말 개운하시다는 거.
아니, 강사님 아직도 스트레칭인가요?
아직 2개 남았습니다.
<laughs> 네.
두 동작 남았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극한 직업 필라테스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안 했지.
극한 직업 필라테스 편.
어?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많이 할 줄 알았으면 안 했지.
하시고 몸이 바뀐다면 우리가 꼭 해야죠.
자, 맞아요, 맞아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돌아와서 여기에 앉으실 거예요.
네.
이쪽 보시고.
네.
자, 맨 처음 제가 말씀드렸던 중요 척추를 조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이거 잠깐 스틱을 뺄게요.
네.
자, 우리가 혹시라도 여기 아치 그대로 누우실 건데요.
네.
자, 조금 목이 불편하시거나 머리가 끝까지 잘 안 닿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분명 여기 많이 굳어 있으신 분들은 베개나 쿠션 하나 대시고 하시면 되세요.
네.
자, 시작은 앞으로 나란히. 자, 그대로 네, 허리를 쭉 한번 세워볼게요.
일어나나요? 네.
첫 번째 자세에서 두 번째 자세로 넘어갈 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 몸을 마치 알파벳 C 모양으로 동그랗게 말아준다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뒤로 누울 거예요.
무서워. 무서워.
아치를 따라 척추를 대고 누워주시면서 만세! 쭉 머리에 힘 빼시고 팔에도 힘 빼실 거예요. 팔 그대로 크게 서클 그려볼게요. 한 바퀴. 다시 손 길게 뻗어서 두 바퀴. 그렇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세 바퀴째. 앞으로 나란히.
아.
자, 그대로 올라오실 건데 이때 턱을 먼저 당겨주고 등으로 아치를 꾹 눌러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턱을 당겨주고 등으로. 네.
그러면 계속 세워주는 힘, 그리고 내려갈 때 분절하는 힘, 이 두 가지 힘을 동시에 기르시면서 척추 건강과 스트레칭을 잡으실 수 있고요. 내려갈 때 어깨 어떠셨어요?
어깨가 아까 처음에 네네 리허설 때는 이게 아예 안 됐잖아요.
쭉 돌릴 때. 안 닿으셨어요.
아예 안 닿았잖아요.
머리가 안 닿으셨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한결 수월해요. 너무 시원해요.
그러니까 할수록 우리 몸은 풀어지고 이완이 되는 거예요.
헉, 너무 신기한데요? 네.
자, 만약에 이 동작이 조금 힘들고 어깨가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옆으로 누우시면 돼요. 자, 다리는 이렇게 안으로 살짝 접고 조금만 뒤로. 네, 그대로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지지를 좀 해주시고요. 그대로 아치를 따라 옆으로 쭉 누워주시면 돼요.
저 옆구리
옆구리 그냥 머리 툭 힘 빼서.
괜찮은 거죠?
네, 머리 힘 툭, 툭.
근데 시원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옆구리를 쭉 늘리시면 되시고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옆구리 먼저 늘려주시고 그대로 오른팔을 뒤로 천천히 열어주면서 가슴, 갈비뼈. 그렇죠.
근데 지금 겨드랑이 근처 부분이 엄청 지금
이렇게 늘려주시면서 맞아요. 자, 상체 독소 배출은 어디가? 겨드랑이가.
겨드랑이.
맞아요. 이렇게 해서 항상 순환을 꼭 해주셔야 되시고, 독소 배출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우리 상체 살이 또 잘 찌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
그래서 이 부분 기억하시고 이렇게 스트레칭까지 해주시면 승모근도 조금 내려가는 효과, 목 아픈 것도 좋아지시고 독소도 배출해 드리고, 자, 이렇게 어깨 순환 스트레칭까지 하시고 올라올 때는 이 손 밀어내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맞아. 야! 괜찮나요?
옆구리 운동까지 되죠?
스스로 올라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손 내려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여기가 엄청 당기면서 아팠거든요?
맞아요.
근데 계속 돌리기 시작하니까 시원해졌어요.
맞아. 우리가 평소에 대부분 팔을 이렇게밖에 안 쓰시잖아요.
응.
그런데 반대쪽으로 계속 움직이는 걸 연습을 해주시면 우리가 운동 효과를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댓글에 지금 어제 제가 정형외과에서 하다 울었는데 <laughs> 비슷한 거죠, 선생님?
그쵸. 하는 이제 정형외과에서 이제 치료, 우리 도수 치료 뭐 이런 거 받잖아요.
네.
비슷하게 받으세요. 그런데 이제 거기는 이제 기구를 사용하거나 일시적으로 조금 효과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10번, 20번 받으셔도 다시 돌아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운동으로 자기 스스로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스트레칭 여기까지 했으니까 몸을 충분히 풀었죠?
네.
자, 이제 본격적인 근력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네. 본격적이랍니다.
네, <laughs> 처음에 제일 중요한 코어 운동, 우리 몸을 지지해주는 중요한 중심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쪽으로 보고 한번 앉아보실게요.
무서워.
무섭죠? 자, 살살 할게요.
<laughs> 혼내시지 마세요.
네.
<laughs> 표정 안 좋았어.
<laughs> 자, 우리가 이렇게 엣지 부분에 앉는 게 아니라 살짝 앞으로 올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등을 기대줄 겁니다. 맞아요.
할 수 있다.
자, 스파인 코렉터가 좋은 게 코어 힘, 우리 복부의 힘이 없어도 등을 받쳐주는 각도기 때문에 내 힘이 아니라 이 기구의 힘으로 버티는 힘이 생겨요. 순간적으로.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뒤로 한번 깍지 껴볼까요?
자, 이 자세만으로도 사실 코어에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시는데 여기서 응용 동작. 자, 우리 왼쪽 다리 90도 직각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네. 오, 자, 지금 자세. 자, 여기서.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여기서 왼쪽 다리를 그대로 뻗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때 우리 호흡 후 한번 내쉬어볼까요? 그리고 상체 조금만 더 올라올게요. 그렇죠. 다시 구부리셨다가 5번만 해볼게요. 둘, 후. 그렇죠. 다시 마시고 3개, 후. 자, 배에 힘주세요. 마시고 4개, 후. 자, 한 번 더 마시고 5개. 우리 지금 부들부들 떨리고 있는데 지금 이게 복근이랑 코어 같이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반대쪽 다리 하나, 네, 후, and 둘, 후, and 3개, 후.
선생님, 설명 빨리.
조금만 더 힘내세요. 4개, 후. 자, 마지막 한 번 더. 5번째, 후. 그대로 다리 내려놓고 한번 올라오세요. 으아. 자, 몇 개 안 했는데 배 찢어질 것 같죠, 지금?
<laughs> 댓글에 유승님 진행자분 살려달라고.
운동할 땐 제대로 해야죠.
아우, 배.
자, 정말 근데 제가 너무 충격을 받은 거는 스파인 코렉터 이 각도 때문에 정말 횟수를 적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배의 느낌이 너무 많이 옵니다.
진짜 저 동감합니다.
자세적으로.
진짜 동감해요.
정확하게 들어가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아무리 운동 횟수를 많이 해도 틀어진 동작, 잘못된 동작으로 하시면 운동 효과 절대 보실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스파인 코렉터는 정확하게 운동할 수 있다는 점.
네. 가능하다는 거.
자, 근데 지금 끝이 아니야.
끝이 아니에요?
<laughs> 한 가지만 더 할게요.
네.
네.
여러분 댓글로 좀 많이 부탁드려요. 빨리 끝내라고.
<laughs>
재미없다고 뭐 이런 댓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빨리 많이 부탁드려요.
안 돼, 안 돼. 네. 자, 우리 이번에 두 번째 동작으로는 스트레칭을 하면서 같이 코어도 잡을 거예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죠. 두 가지를 한 번에.
네. 네.
조금만 다시 앞으로 나가고, 자, 등 대고 이번에는 두 다리 동시에 90도 직각으로 올릴 거예요.
동시에?
자, 그래서 한쪽 다리는 가슴 앞으로 당겨오고 한쪽 다리는 쭉 아래쪽으로 뻗어주실 건데 <laughs> 괜찮아요.
또 소리 났어요.
이때 자, 우리 왼쪽 다리 양손으로 잡고 꾹 가슴 가까이 더 당겨줄게요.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자, 이때 복근 우리 상체는 내려가지 않도록 계속 버텨주시고요. 더 끌어안고 더 뻗어내고. 자, 번갈아 가면서 반대쪽 둘, 후.
후.
그렇죠. 셋, 후, 넷, 후, 다섯, 후. 그렇죠. 여섯, 후. 한 번씩 더. 일곱, 후. 한 번 더. 여덟 번째 스탑. 자, 여기서 가능하시다면 이제 이 접은 다리를 뻗을 거예요. 햄스트링. 자, 종아리 잡아볼게요.
아!
종아리, 종아리 잡아볼게요.
네, 뭐라고요? 종아리.
그렇죠. 자, 이때 살짝 당겨주는 느낌.
종아리가 어디야?
하나.
아!
자, 번갈아 가면서 둘, 후.
오.
그렇죠. 셋, 후, 넷, 후. 버틸 수 있어요. 다섯, 후, 그쵸?
이거 배하고 다리가, 아니 지금 하체가 지금 뭐예요 이거?
여섯, 한 번씩 더. 일곱, 마지막 여덟. 오케이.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트레칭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네.
우리 각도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네.
자, 괜찮으세요?
네, 지금 배가요, 이 위에하고 아래하고 옆구리하고 네, 같이 난리가 났고요.
같이 난리 났죠.
금방 이거 스트레칭이랑 같이 하기 시작하면서 그냥 하체가 다 난리 났어요, 지금.
난리 나요.
지금 온몸이 난리 났어요, 지금. 저 지금 되게 태연한 척하고 있는데 티 나나요? 아니에요? 네, 아닌 것 같아요.
힘들어요.
네.
조금 더 하셔야겠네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힙 쪽이랑 옆구리 라인.
네.
우리 스파인 코렉터가 옆구리 라인을 진짜 예쁘게 만들어주는 기구 중에 정말 탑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들은 옆구리하고 힙이 또 되게 중요하잖아요.
너무 맞아. 이 라인이 정말 중요하죠. 아무리 복근이 선명해도 라인이 없으면 이건 좀, 그쵸?
맞아. 오.
자, 그래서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제가 옆구리 운동이랑 힙 운동을 같이 알려드릴게요.
네.
자, 옆으로 저쪽 우리 카메라 보시고 앉아주실 건데요.
네.
왼쪽 다리 안으로 접어서 그렇죠.
네.
이렇게 톡 놔주시고요.
네.
반대쪽 다리는 쭉 뻗어서 이제 바닥에 지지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대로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왼손은 귀 옆으로.
귀?
밴드. 네, 맞아요.
약간 지금 멘탈이 <laughs> 지금 귀가 어디지?
이렇게. 나갔어. <laughs> 자, 이 상태에서요. 천천히 아치를 타고 옆구리를 내려주실 건데요. 다 내려가지는 마시고 내 몸통이 사선이 될 때쯤 한번 멈춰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그러면 옆구리의 힘, 복부의 힘, 엉덩이의 힘 이렇게 세 군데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손 밀어내면서 후 올라오시면 돼요.
선생님 지금 배가 그 뭔가 그 배가 그 터져 나올 것 같다는 느낌 아세요? 그 배가?
절대 안 터져 나옵니다. 자, 내려가 볼게요.
그 배 막 졸라와가지고 막 튀어나올 것 같다는 느낌.
말을 안 시키고 있어. 후.
아! 아니 근데 저 허벅지 바깥쪽도 지금 왼쪽 허벅지 바깥쪽도 되게 땡기고 있어요.
오. 바깥쪽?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허벅지보다 힙을 더 쓰셔야 돼요. 이때는 다리 조금 더 이렇게 닫아주시고 밀어내는 힘을 주시면서 힙 쪽에 약간 윗엉덩이 쪽에 힘을 조금 더 주시면 돼요.
아, 네. 아, 네.
자, 우리 세 번만 다시 해볼게요.
오.
하나, 후.
네.
자, 초보자용입니다. <laughs> 둘, 후.
왕초보 단계래요.
자, 조금 더 내려갔다 와볼게요.
후.
마지막. 오케이, 잘하셨어요. 벌써 멘탈이.
네. 댓글에 지금 벌써 멘탈 털릴 시간. 그러니까요. 금방 종아리 잡으라고 하셨는데 종아리? 종아리? <laughs> 귀?
자, 우리가 괜찮으세요?
아! 네. 아, 사실 괜찮습니다.
조금 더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면 우리 지금 옆구리 라인 이렇게 잡았는데 한 번 더 힙 라인 이제 내려가서 조금 더 힙 라인 큰 동작으로 바꿔볼게요.
네. 네.
잠깐만 내려오시고 우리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아치 분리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 제가 이거 설명을 깜빡하고 못 드렸는데 이거 아치가 분리가 돼요.
이렇게 분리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높이가 조금 높으신 분들은 이렇게 아치를 분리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시는데, 자, 일단은
제가 응. 네.
아치에서 할 수 있는 브릿지 동작, 힙 운동이랑 골반 순환 운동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자, 머리 대고 한번 누워볼까요, 우리? 자, 엉덩이는 여기, 머리는 뒤에.
머리. 다리가 갑자기 너무 무거워졌어요.
힘들어. 무거워졌어. 자, 조금만 앞으로 나와볼게요.
이렇게요?
네, 맞아요. 조금 더. 자, 그대로 머리 뒤로 대고 한번 누워볼게요.
선생님이 웃으시면서 되게 빡세게 잘하세요.
맞아요.
되게 정확하게 정석으로 잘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맞아요. <laughs> 그럼요.
네.
자, 이때 발바닥은 아치. 우리가 스파인코렉터 완성형에서도 하셔도 돼요. 높이가 조금 다를 뿐이고 지금 아치 이렇게 내린 건 조금 초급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발가락 떨어지지 않도록 아치 부분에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꽉 눌러주시고 양쪽 무릎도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세요.
네. 네.
자, 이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매트 꽉 눌러주시고 올라갈 건데 어디서부터 올라갈 거냐면 꼬리뼈를 안으로 말아서 엉덩이만 살짝 바닥에서 떨어뜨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그렇죠. 요 정도에서 먼저 스탑을 해보시고 느끼셔야 돼요. 어디에 지금 힘이 들어가고 있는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등을 하나씩 하나씩 떨어뜨린다고 생각하면서 엉덩이를 올릴 겁니다.
뜨아.
스탑. 네. 자, 각도를 볼 때 무릎부터 내 명치까지 완만한 사선, 그리고 우리 여기 속옷 부분 라인 있죠? 고관절 접히는 라인이 팽팽하게 펴지셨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지금 됐나요?
지금요, 허벅지 안쪽하고 지금 네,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벌려지지 않도록 계속.
아, 지금
엉덩이 어디? 엉밑살 여기 부분에 힘 주셔야 돼요.
와, 네. 이게 지금 하체 전반적으로 바깥쪽에 지금 전부 다 지금 당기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다 들어와요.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우리 등 쪽에도 척추 기립근 쪽에도 같이 힘이 들어가는 운동입니다.
뜨아!
네, 이렇게 되셔야 돼요.
네.
자, 이제 내려올 거예요. 내려올 때도 힙의 힘을 끝까지 유지를 하면서 맨 윗등부터 하나씩 타고 내려와 볼게요.
네. 네, 엉덩이 쥐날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아치 안 나요.
괜찮은 거죠?
절대 안 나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laughs>
아, 골반이 제가 자꾸 돌아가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렇게 살짝 틀어지셔가지고 자, 이렇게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네. 네.
둘, 후.
선생님들은 참 한 번 더 좋아해, 그죠?
그럼요.
네.
반복을 좋아해요. 우리는 될 때까지.
<laughs>
자, 중요한 건 지금 힙 운동, 하체 운동도 하고 있지만 척추 분절 운동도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척추 분절, 우리가 높이가 낮다면 척추의 분절 가동 범위도 조금 낮아지겠죠. 그래서 높이 때문에 이 가동 범위도 더 커지면서 운동이 된다는 거 확인해 보시고 무릎 조금 모을게요. 그렇죠.
지금 얘기가 하나도 안 들려요.
<laughs> 자, 집중.
지금 엉덩이에 막 주사 엄청 맞고 그 얼얼함 아시죠?
맞아요.
근육통 지금.
딴딴딴딴 하는 느낌.
근육통 지금.
네. 내일 좀 근육통 있으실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단시간에 이렇게 근육통 많이 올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괜찮은 거죠?
정확하게 하는 거니까.
아, 네네. 그러니까요.
자, 여기서 이제 응용 동작. 네. 자, 한 동작만 하고 마무리 해볼게요. 우리 이쪽 다리 쭉 한번 그냥 뻗어볼게요. 으아!
응용 동작 할 시간 있어요, 지금?
네, 있어요, 있어요.
아, 있구나.
아직 남았어.
네네. 아, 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때 엉덩이 처지지 않도록 높이 유지. 그렇죠. 자, 라인 봐주세요. 아, 너무 예뻐. 자, 그대로 반대쪽 무릎 접고 이쪽 다리 펴볼게요.
선생님 무서워.
둘, 쭉 펴주세요. 자, 이때 중요한 거, 내 눈으로 골반 확인.
네.
한쪽으로 치우치진 않았는지 높이가 다르지 않은지 확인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 내 엉덩이가 어디에 힘이 잘 없고, 그렇죠. 이런 불균형까지 확인을 내가 스스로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내려올게요.
네.
후, 하나씩.
못 내려갈 것 같아요, 근데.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내려오셨을 때는 이렇게 툭 다리 펴서 여기서 휴식을 너무 길게 하지 마시고 한 1, 2분 정도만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아, <laughs> 휴식도 길게 하면 안 돼.
천천히 이제 옆으로 손 짚어서 일어나 볼게요.
와. 네. 네.
잘하셨어요.
와.
자, 운동은 너무
박수 한번 주세요. 막 이래. <laughs> 뭐 했다고.